버기, 미호크, 크로커다일이 갑자기 임펠다운을 침공했다는 소식이 마젤란과 한야발에게도 전해졌고 마젤란은 당황하며 크로스 길드가 어째서? 라고 말했고 한야발은 타록스를 구하려는 게 아닐까요? 설마 도플라밍고를? 라고 말했고 마젤란은 사왕과의 충돌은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다. 당장 상부에 연락하여 이 소식을 알려라. 라고 말했고 한야발은 오로성에게 연락하여 여기는 임펠다운 사왕 버기를 필두로 매의눈과 크로커다일이 임펠다운에 침입했습니다. 목표는 아직 모르나 빠른 속도로 아래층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고 세턴성은 그게 무슨 소리냐, 임펠다운에 크로스 길드가 나타났다는 소리냐 라고 물었고 한야발은 네 그렇습니다. 정의의 문이 열리지 않은 것으로 보아 공중으로 침투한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말했고 워큐리성은 해군본부에 연락하여 지원을 보내겠다. 마젤란을 필두로 버기, 미호크, 크로커다일을 붙잡아둬라. 사왕과의 충돌을 허가한다. 라고 말했고 이 말을 들은 마젤란은 곧바로 출격하며 해적놈들이 임펠다운에 침공하는 경우는 유례가 없는 상황이다. 지옥의 주인이라는 이름을 걸고 이놈들을 반드시 막아서겠다. 라고 말하며 마젤란은 홀로 크로스 길드를 막아서려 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해군에게도 전해졌고 아카이누는 자신의 부하에게 사건에 이어 계속하여 사건이 터지는군. 당장 할애할 수 있는 병력이 있는가? 라고 물었고 아카이누의 부하는 키자루씨는 밀짚모자 일당과 관련된 사건을 처리 중이며 로쿠규씨와 후지토라씨는 혁명군과 대치 중입니다. 라고 말하며 사실상 임펠다운에 할애할 병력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골머리를 앓으며 오로성에게 연락하여 지금 당장 임펠다운으로 보낼 병력이 없소. 차라리 제가 나서서 책임지고 크로스 길드를 잡아놓겠소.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나스주로성은 자네는 해군의 얼굴이다 사카즈키. 자네가 임펠다운에서 신변에 문제가 생기거나 자네가 자리를 비운 사이 해군본부가 타격을 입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한다네. 라고 말하며 아카이누가 임펠다운으로 가는 것은 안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로성은 때마침 검은 수염 해적단을 체포한 거프가 임펠다운으로 향하고 있다니 거프에게 알려두겠네. 라고 말하며 루피와의 대결이 끝난 이후 하치노스 섬의 죄수들을 호송 중인 거프에게 말하며 임펠다운에 들린 김에 크로스 길드를 체포하라고 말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거프라면 신뢰할 수 있기에 우선은 오로성의 명령을 받아들입니다. 버기, 미호크, 크로커다일은 재빠르게 임펠다운 레벨 식스로 향하였고 크로커다일은 담배를 피며 후, 다신 오고 싶지 않은 곳이었는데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버기는 티치 녀석이 죄수들을 모조리 빼가는 바람에 임펠다운 레벨 식스에도 사람이 많이 없구만. 조커는 어디 있는 거지? 라고 말했고 미호크는 견문색 패기를 통하여 도플라밍고의 인기척을 감지하며 저곳이군 이라고 말하며 도플라밍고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못 보던 놈들인데 날 제거하기 위해 위에서 내려온 자객이냐 라고 물었고 크로커다일은 한심하기 짝이 없군 조커. 니놈과 손을 잡았다면 큰일 날 뻔했어 라고 말했고 도플라밍고는 악어자식 훗훗훗훗 나를 구하러 온 게냐 광대버기의 수하가 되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나를 버리고 광대버기와 손을 잡다니 조금은 섭섭한걸 이라고 말했고, 버기는 도플라밍고의 앞에서는 자신의 체면을 세우고 싶었기에 어이 조커, 지옥의 밑바닥에 박혀있을 바엔 나의 부하가 되어 다시 날개를 다는 게 어떤가 라고 말했고, 도플라밍고는 훗훗훗훗 나는 누군가의 밑으로는 들어가지 않아. 그나저나 의외군 매눈 이놈이 누군가의 밑으로 들어가다니 라고 말했고, 미호크는 우린 그저 동맹일 뿐이다. 이 녀석이 연합을 대표할 뿐 상하관계는 없다. 빠르게 결정해라 조커. 널 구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얼마 남지 않았다. 해군이 들이닥치면 우리라도 곤란하다고 라고 말했고, 도플라밍고는 별다른 선택지가 없었기에 크로스 길드에 합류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너희들의 목표는 뭐지? 라고 물었고, 버기는 해적이라면 당연하지 않냐. 해적왕이 되는 거다 라고 소리쳤고, 도플라밍고는 폭소하며 어처구니 없는 바보 녀석이군. 그래, 해적에겐 그런 객기가 필요한 법이다 라고 말하며 버기의 의견에 동조해줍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곧바로 류오를 사용하여 감옥을 부숴버렸고 도플라밍고의 수갑을 풀어줍니다. 버기, 미호크, 크로커다일이 도플라밍고의 수갑을 풀어준 이후 곧바로 탈출을 하기 위하여 임펠다운을 빠져나가려는 순간 마젤란이 나타나 이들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마젤란은 이곳은 나의 지옥이다. 너희 같은 해적들이 함부로 드나들 수 있는 공간이 아니란 말이다 라고 소리친 이후 곧바로 독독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이들에게 맹독을 뿜어냅니다. 그리고 미호크, 크로커다일, 도플라밍고는 일제히 공중으로 점프해 마젤란의 공격을 피해냈으나 버기는 몸이 굳어버리며 마, 마젤란이 벌써? 다른 놈은 몰라도 난 죽을지도 몰라 라고 소리치며 울먹입니다. 그러자 크로커다일은 모래폭풍을 이용하여 버기를 공중으로 띄운 이후 정신 차려라 버기, 최소한 짐짝은 되지 말라고 라고 말했고, 도플라밍고는 훗훗훗훗 저 녀석 숨겨진 힘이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완전히 허당이었구만 이라고 말하며 버기에 대한 의심이 확신으로 변해가며 버기가 허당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마젤란은 우리가 처리한다. 넌 악마의 열매의 힘을 이용하여 공중에 떠있어라 라고 말한 이후 미호크는 곧바로 세계 최강의 참격을 날려 마젤란을 공격하였고, 마젤란은 포이즌 캐슬을 사용하여 미호크의 공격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크로코다일이 곧바로 사블스를 사용하여 마젤란을 베어버렸고, 도플라밍고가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오색실을 사용하여 마젤란을 베어버렸고 마젤란은 휘청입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흑도일섬을 사용하여 마젤란을 무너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마젤란은 크로커다일, 미호크, 도플라밍고의 연속 공격을 맞고 주저앉았으나 다행히도 정신을 잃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마젤란이 쓰러진 순간 크로스 길드 전원은 도주하였고, 마젤란은 임펠다운이 붕괴될 각오로 히드라를 사용하여 크로스 길드를 추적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저 독에 대이면 썩 유쾌하지 못하겠군 이라고 말했고, 도플라밍고는 이미 우리는 사정 범위를 넘어섰다. 이대로 쭉 위로 달리면 된다 라고 말했고 크로스 길드는 더욱 속도를 높여 임펠다운 레벨 일에 도달하며 탈옥을 눈앞에 둡니다. 하지만 이들의 앞에 임펠다운 옥졸수들과 사디 한야발을 포함한 임펠다운의 전력이 모두 나타났고 마젤란이 무서운 속도로 이들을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임펠다운의 모든 전력이 합쳐지더라도 크로스 길드를 막아낼 수는 없었기에 버기는 여유를 부리며 어이 너희들 지금 비킨다면 자기 몸 하나는 건사할 거야 라고 말하며 겁을 줬고 임펠다운의 죄수들은 놀라며 미호크 크로커다일을 수하로 둔 남자, 이제는 기어코 도플라밍고마저 영입했구나. 저 남자가 진심으로 나오게 된다면 우린 모두 죽게 될 거야 라고 말하며 버기의 명성을 보고 겁을 먹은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한야발이 상대가 누구든 간에 겁을 먹어선 안된다. 해적들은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쓰레기들, 우리는 그 쓰레기를 치울 의무가 있다 라고 말한 이후 홀로 크로스 길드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임펠다운의 옥졸수와 경비병들은 한야발의 연설에 감동을 받으며 일제히 크로스 길드를 막아섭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귀찮게 되었구만 이라고 말한 이후 순식간에 참격을 휘둘러 임펠다운 옥졸수를 모조리 정리했고 크로커다일과 도플라밍고 역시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하여 임펠다운 경비병들을 정리합니다. 하지만 한야발을 포함한 임펠다운 옥졸수 경비병들의 희생으로 인하여 크로스 길드는 시간을 지체하게 되었고 임펠다운의 거프의 군함이 도착하였습니다. 미호크는 견문색 패기를 통하여 해군의 군함이 온 것을 파악하였고 시간을 지체했나 보군. 해군의 군함이 도착했다. 그리고 이 정도 패기는 이라고 말하며 최소 해군 대장급의 인물이 탄 군함이 도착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크로커다일은 저들을 쓰러뜨릴 필요는 없다. 이대로 공중으로 날아서 도망치면 된다 라고 말하며 곧바로 공중으로 날아서 후퇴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프린스 글스가 점토 점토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하늘을 뒤덮으며 퇴로를 막아버렸고 이후 거프와 보가드가 나타납니다. 또한 크로스 길드의 뒤에서는 크로스 길드를 추격하던 마젤란이 나타났고 버기는 당황하며 거, 거프 중장, 거기다가 마젤란까지, 어이 매눈 조커 악어 자식아, 내가 빨리 도망치자고 했잖냐 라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크로커다일은 경거망동하지 마라. 아직 점토가 하늘을 완전히 뒤덮지는 못했다. 잠시 해군과 대치한 이후 해군들을 무력화시켜 우릴 추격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한 뒤 곧바로 하늘로 날아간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다행히도 해군의 몸 상태가 정상은 아니군. 특히 영웅 거프, 저 정도의 부상을 입고 용케도 서 있는군 이라고 말하며 거프가 루피와 싸운 직후이기에 몸 상태가 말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프는 해적을 바라보며 어이 해적놈들, 오늘 내가 기분이 좋으니 저항하지 않겠다면 죽이진 않겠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프가 기분이 좋은 이유는 루피가 자신을 능가하는 강자로 성장했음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